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 새벽부터 오는 눈이 같이 덮는데
숫자다 숫자.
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아는 사람아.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 소리 떨어진 밤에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자, 인사. 아유, 여기 팬클럽 생겼어. 저기 팬클럽. 자, 우리 지난주에 텔레비전에서 나왔었죠?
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노래를 왜 상을 받는지 이유가 있어. 발음이 정확하잖아. 발음이. 가사 전달이 잘하죠?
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. 첫눈이 내리는 날
전국 노래자랑에 이런 사람 있어.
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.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기적 소리 떨어진 밤에.
박수! 전국!
고맙습니다, 여러분. 아, 또 이렇게 여러분, 여러분 앞에 서니까 땀이 나고 긴장이 되고.
아니 근데 전국 노래자랑에서 봤을 때보다 더 잘한다. 어, 진짜 완전히 푹 빠지게 하죠. 어, 정 그러니까. 어.
고맙습니다.
아니 이제 스타 된 것 같아. 왜냐면 이제 강의 나가면 어르신들은 전국 노래자랑 안 보시는 분 없어요. 그죠? 하여튼 전국 노래자랑 얘기만 해도 벌써 어, 인기 만점의 강사가 됐을 것 같아. 자, 어, 그 동네 잔치했지?
네, 조금 했습니다.
<laughs> 자, 우리 임세기 강사님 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 강의.
아, 제일 먼저 말씀드린 거는 어, 선생님을 뵌 후부터 제가 굉장히 그 적극적인 그 마음을 가르쳐 주셨고요. 저한테 막 용기를 좀 불어넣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.
아, 그래서 정말 그때는 어떤 정신으로 불렀는지 제가 모르겠어요. 어떤 정신으로. 아, 그때 그 가족들이 막 이제 잠깐만 비추자면 가족들, 친구들 누가 막 응원해준다고 오라는데, 온다는데 전혀 오지 말라고 했어요. 개인적으로. 왜냐면 누가 오면 부담이 돼갖고 분산이 돼서 뭐 올인을 못할까봐. <laughs> 그래서 제 멋대로 그냥 솔, 솔직히 말하면 뒤에서 음악이 바로 나오니까 굉장히 막 긴장이 되고 몸이 온몸이 다 젖었어요.
오,
<laughs> 그랬더니 아무튼 열심히 했는데 저는 그냥 마음을 비우고 다른 분들 상을 타시길래 정말 잘했습니다 이렇게 박수 쳐드리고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그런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정말 그날 밤 잠 못 잤습니다.
어.
<laughs>
<laughs> 어, 우수상 탔어, 우수상. 어, 진짜.
그런데 제가 또 잘해서 준 게 아니고 좀 더 열심히 열심히 살라는 뜻으로 준 것 같아갖고 지금도 겸손한 마음으로 잘 모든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수업을 나가는 곳은 현재 요양원 한 세 곳을 다니고 있어요.
선생님 몇 기지? 육 기? 예, 육 기. 육 기 별로 안 됐죠? 어, 졸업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, 어, 엄청나게 열심히 해요.
네.
아주 굉장히 적극적이세요. 예.
네, 그만 선생님한테 배웠어요.
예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, 처음부터 제가 수업 그 하려고 했던 어, 마음은 선생님한테 와서 교육받고 배웠던 모든 일, 처음 마음은 어느 곳이든 물론 수고료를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하겠지만 <laughs> 처음부터 마음을 비우고 저는 봉사로, 봉사 마음으로 들어가고 있어요, 현재. 어, 그런데 이제 그 어느 모 수업에 이제 요양원 세 곳을 다니는데 어르신들이 한 사십 분 계신 데가 계시고 한 스물다섯 분 계신 데가 있으시고 한 스무 분 모이신 데가 계세요. 그러면 그분들 앞에 가가지고 제일 먼저 제가 수업하는 거는 어, 제일 먼저 그냥 제 노래를 제가 애창곡으로 그냥 좋아하는 노래, 뭐 정말 좋았네, 아니면 부초 같은 인생, 흥겨운 노래를, 황진이 같은 노래를 그냥 인사하기도 전에 제 마음대로 먼저 합니다. 선생님 가르쳐주고 이제 할 인지를 하고, 그런 다음에 음악을 틀어놓고 같이 제 노래를 하면은 어르신들이 박수를 쳐주시면서 같이 세 곡 정도를 부르면은 어르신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제 몸과 함께 더워지시고 기분 업돼 갖고 계세요.
그렇지.
한 세 곡을 부르면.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어르신들 안녕히 잘 계셨습니까? 인사를 드리고, 저 많이 보고 싶었어요. 많이 보고 싶으셨어요? 네. 이렇게 <laughs> 가까이 어르신들 대합니다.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. 어머님, 아버님들 그동안 식사 잘 하시고 뭐 이렇게 잘 계셨나요? 그러면 어, 잘 있었어. 막 이렇게 대답이 나오시고요.